삼분명상 삼분행복 아리송이 인생 보고 듣고 느낄 때에 오직 그것뿐 올곧은 한 생각 천만리로 이어지면 진흙탕 속 온갖 잡초 연꽃으로 피어나리. 그 이름이 삼분명상 영원의 꽃향기라. 삼분명상 삼분행복 영원의 꽃향기라.
여러분들 <clears throat> 잘 지내시는지요? 지금 보이고 있는 이 오죽은 이 청산 수도원에 있는 대나무인데요. 이 시드니에도 교회 나가면은 대나무를 들어볼 수가 있지만은 이렇게 한국 강릉에 있는 오죽처럼 이런 원조 오죽은 잘 없어요. 주로 황죽 누리끼리한 그런 대나무고 곧게 자라지도 않고 그런 대나무가 많은데 이곳 수도원에는 아주 검고 곧게 자라는 대나무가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런데 밭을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여기에 보여지는 파란 것은 이 꽃양귀비입니다. 겨울에도 이렇게 이 양귀비가 잘 자랄 수 있는 따뜻한 겨울이 바로 호주의 겨울인데요. 밭을 만드는 과정에서 대나무 뿌리가 있어서 이렇게 캐 보았는데 이 뿌리가 이렇게 많고 아주 힘이 있게 뻗어 있기 때문에 지진이 잦은 일본 사람들이 대나무를 많이 심는다고 하는 이치를 대나무 뿌리를 보면서 확연하게 알 수가 있었습니다. 이 대나무 뿌리를 가만 보면은 이렇게 아주 일정한 간격으로 뿌리를 뻗어가면서 또 거기에서 여러 뿌리들이 또 나옵니다. 아마 8개쯤 돼 보이는데 이 뿌리에서 또 뿌리가 나와요. 그래서 대나무 뿌리를 캐보면은 굉장하게 탄탄하게 얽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대나무 뿌리가 많이 얽혀 있으면은 참 지진이 나도 쉽게 땅이 무너지지 않는 그런 영향 때문에 일본은 대나무를 많이 심고 또 따뜻하기 때문에 대나무가 잘 자라는 곳이 있습니다. 추운 데는 잘 안 되거든요. 네, 그래서 대나무 뿌리가 이렇게 땅 속에서 단단하게 많은 뿌리를 내려서 자기들의 생명을 유지하게 해주고, 또 밖으로 드러난 대나무도 보면은 처음 자랄 때는 마디 길이가 촘촘해요. 뿌리가 내려지고 조금 커가면서 힘이 있을수록 이 간격이 더 늘어지면서 자랍니다. 그만큼 이 생명체는 자기가 살 요랑을 자연스럽게 그렇게 해서 비바람이 불어도 넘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렇거든요.
이 대나무가 그만큼 강하고 곧게 자라기 때문에 예로부터 우리나라에서는 사군자라 하면은 매란국죽을 들었지요. 매화하고 난초하고 국화하고 대나무, 여러 식물 중에 가장 절개가 있고 향기롭고 꼿꼿하게 사는 네 가지를 추리라고 하면은 우선은 매화를 들었습니다. 이 매화꽃은 굉장히 봄에는 일찍이 피지만은 이 추운 겨울을 지낼수록 매화 향기는 더 좋다고 합니다. 그래도 그 혹독한 겨울을 견디면서 꽃을 피웠지만은 결국 그 향기를 팔지는 않는다, 그런 말이 있죠. 그만큼 고결하다는 뜻이고요. 그 다음에 난초 역시 마찬가지죠. 아주 깊은 산 중에 그 춥고 더워도 그 품격 있게 자라면서 꽃향기를 굉장히 아름답게 멀리까지 내어보내는 것이 난초지요. 그 다음에 국화도 마찬가지죠. 서리를 맞아야 꽃을 피우는 그런 이 식물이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어도 자기의 지조를 변하지 않는다. 대나무는 이 마디가 아주 강하고 생길 때에 마디에 힘을 주어서 다음에 또 이 줄기를 이어나가는, 그리고 곧고 여무다, 이래서 변절하지 않는 것에 대나무를 대표로 이 상정을 했지요. 그래서 매란국죽이 사군자로 들어가고, 그러한 가운데도 금강경에 보면은 그런 말씀이 있어요. 중밀불방 유수가요. 대나무가 아무리 빽빽하게 많아도 물 흘러가는 데는 방해롭지 아니하고, 산고기에 백운비야, 산이 아무리 높은들 백운이 넘어가는데 장애가 되지 않는다. 이 말은 우리들이 한 마음을 지극하게 내서 기도를 하고 공부를 하면은 어떤 어려움도 극복이 될 수 있다. 이런 말씀을 그 대나무와 산 높은데 구름이나 물이 자연스럽게 흘러가듯이 정신만 차리고 공부를 하면은 어떤 장애도 뛰어넘을 수 있다. 그런 말이죠. 자, 오늘 <clears throat> 비가 오라 까라 하고 봄비인지 겨울비인지 알 수 없습니다만은 이 일기가 고르지 못한 때에 여러분들 건강에 유념하십시오. 잘들 계십시오.